어딘가를 걸어가고 있는 로봇 하나. 마름모에 검은색 나무가 그려져 있는 마크를 달고 있는 어떤 검은 차량이 로봇을 납치해갑니다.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쿼사입니다. 드디어 워페이스에 어김없이 새로운 특수작전이 찾아올 시기가 되었는데요. 전에 영상에서도 언급했었던 대로 스토리에 한 획을 그어주는 게 특수작전인지라 상당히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상태라 이렇게 리뷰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나올 특수작전의 이름은 mars로 화성인 것이 밝혀졌는데요. 그와 함께 새로운 배틀 패스인 아마겟돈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배틀 패스는 제 영상으로만 워페이스를 접하신 분들에겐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배틀 패스는 워페이스 웹사이트를 통해 임무를 조달받고 웹사이트에서 하라는 미션을 게임에서 그대로 하면 무료로 아이템을 주는 그런 하나의 대규모 이벤트입니다. 현질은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지만 오직 현질한 유저들에게만 편한 길이 열리는 그런 자본주의성을 좀 띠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배틀 패스 얘기는 중요한 게 아니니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번 영상은 특수작전 화성의 오피셜 트레일러를 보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친절히 영상 설명에 자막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할 테니까 꼭 보고 와주세요. 자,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화성 미션은 공개될 거라는 떡밥인 트레일러들이 몇 차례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바가 있는데요. 첫 번째 영상은 비밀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1분 이하의 영상들이 시리즈로 총 4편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1편에서는 지하 주차장에서 어떤 남성이 주차장에서 어딘가로 가는 중인 로봇을 목격하고 스마트폰으로 그걸 찍고 로봇이 가는 걸 구경하다가 끝납니다. 2편에서는 로봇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카메라가 전체적으로 보여졌을 때 동승한 사람들이 겁에 질린 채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로봇은 담담히 내려서 또 어딘가로 가고 끝납니다. 3편에서는 어느 지하 공간에서 로봇이 어떤 남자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곳을 지나갑니다. 이때 남자가 노래를 잘 불렀다고 생각이 들었는지 로봇이 남자와 눈을 마주치고 조금 감상하더니 이내 어디론가 가버립니다. 남자는 가고 있는 로봇을 응시하며 끝납니다. 마지막으로 4편에서는 드디어 밖으로 나온 로봇이 어딘가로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 뒤에서 갑자기 블랙우드 마크를 한 검은 차량이 나타나 로봇을 훔치고 어디론가 가고 끝납니다. 이 4편의 영상 끝에는 전부 Humans are obsolete, 인간은 구식이다 라고 하며 UTC 시간으로 5월 16일 12시에 미래가 온다라고 하며 끝납니다. 이 대편의 영상에 나온 로봇은 전작인 일출미션에 나왔었던 세드2의 변형 버전입니다. 이 로봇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이번 특수작전의 떡밥임은 틀림없는 사실 같고요. 마지막에 블랙우드가 로봇을 훔쳐서 어디론가 가는데 이 장면이 있는 이유는 두 가지가 추측이 됩니다. 하나는 로봇이 일출 이후 워페이스에게 다 빼앗기고 나서 남은 로봇이었다. 또 다른 하나는 워페이스 병사 한 명이 코콘을 통해 정신을 송신하던 도중 문제가 생겨 로봇 속에서 기억을 잃고 방황하다가 블랙우드에게 들켜서 납치된 것이다. 후자라면 엘리베이터에서 겁을 먹은 사람들이 이해가 되진 않겠지만 기억을 잃은 상태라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 뭔가가 오작동에서 공격하는 걸로 오해를 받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었을까 추측이 됩니다. 3편에서 남자를 해치지 않고 지나가는 장면이 이를 뒷받침해주는 듯 싶거든요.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에 대한 추측은 팀원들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대란 자고로 뭉쳐서 하는 팀워크를 위주로 하는 곳입니다. 특히나 워페이스처럼 블랙우드와 교전하는 군대일수록 더더욱 혼자여서는 안 되겠죠. 왜 거기에 있느냐는 저도 솔직히 이 부분을 때려 맞추려고 해봐도 이해가 안 되긴 하네요. 애초에 이 영상들은 그저 기록된 비밀 영상들일 뿐 저희들은 그냥 아! 이 게임 드디어 뭔가 또 나오려나 보구만 만 알면 됐죠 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이번 특수작전 화성의 공식 시네마틱 트레일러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상의 첫 장면에서는 식민지화된 화성을 배경으로 붉은 새드 로봇의 뒷모습이 조금 등장합니다. 대사는 우린 두 번째 시작을 원한다 라고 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두 번째 시작은 아마 일출 이후 블랙우드와의 2차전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다음 장면은 블랙우드 병사들이 대열을 맞추고 행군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면서 전쟁이 없는 곳은 없지라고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이번에 제대로 블랙우드와 맞붙으려는 워페이스 병사의 각오를 내포하는 말 같습니다. 하긴 언제까지 가지치기만 할 수는 없겠죠. 이후 메크까지 들이닥치는 와중에 어느 다리에서 전쟁을 하는 장면이 나오고 워페이스 병사 두 명이 나오며 한 명이 총알이 떨어져서 총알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라이플맨이 라이플맨한테 그러네요. 지껏 탄약상자 떨어졌나 보네요. 탄창 하나 건네주면 응? 상자 줘야지. 아무튼 같이 싸우는 워페이스 병사들, 그리고 지구를 카메라가 회전하면서 붉은 화성으로 변하는 연출을 보여줍니다. 이 연출 의도는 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블랙우드와 워페이스가 지구에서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제는 화성에서 티격태격하겠다가 아닐까. 그러니까 워페이스가 블랙우드와 싸운다면 화성이든 어디든 찾아가서 똑같이 격퇴하겠다 라는 걸 보여주려는 의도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출에서 얻은 새드 로봇을 개조한 버전을 사용해서 화성으로 뛰어가는 워페이스 부대가 나옵니다.
Vega 5, what happened? Respond!
여기서 요원 로다가 외가5 무슨 일이야? 대답해! 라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외가5 는 일출 미션을 했었던 부대의 이름이죠. 이제 다시 지구의 장면으로 넘어가며 스나이퍼가 멋지게 등장하면서 우리는 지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마 아까 나온 다리 전쟁 장면과 이어지는 듯한데 블랙우드와의 전면전이 힘들었던 나머지 나오는 대사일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후 우리의 멋쟁이 악당 오베론 화이트가 어딘가에서 연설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우리들은 새로운 시대로 왔다 라고 떠들고 있네요. 아마 얘가 말하는 새로운 시대가 워페이스 배경이 빈부격차가 심하고 대기업은 부유층의 말을 따르고 하는 시대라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거에 빗대어 생각해보면 우리들이라는 존재는 부유층이 아닐까 싶네요. 부유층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 같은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 해요. 다음 장면에서는 커다란 건축기계 같은 게 비밀요원 노다가 있는 곳을 파괴하려는 장면이 나옵니다. 노다는 이에 놀라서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합니다. 제 아무리 노다가 노련한 비밀요원이라고는 해도 블랙우드한테 결국은 들켜버려서 이런 장면이 나온 게 아닐까 싶어요. 우리 노다는 과연 잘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왜냐면 노다 없으면 외곽5 부대를 지휘해줄 사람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일 거거든요. 또 다리 위에서 싸우는 장면이 나오고 이후로 워페이스의 대장인 리워튼 장군이 조금 다친 모습으로 기지에서 낙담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화가 났는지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을 손으로 쳐버리며 자신이 그들을 죽게 했다며 탄탄했다가 총알은 자신에게 쥐어질 것이라 하며 다시 힘을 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리와튼 장군이 이토록 한탄하게 된 이유를 알려면 먼저 콜드픽 차가운 절정 미션을 봐야 알 수 있는데요. 콜드픽 차가운 절정 미션에서는 마지막에 콜드픽 부대가 블랙우드의 기지에서 우주선 같은 게 있는 걸 발견하고 화면이 어두워지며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리와튼이 복귀 명령을 하고 끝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후 콜드픽 부대는 블랙샤크 미션에서 블랙우드에게 잡혀있는 상태로 발견되게 됩니다. 그들을 풀어준 후 함께 블랙샤크 건물에서 탈출하려고 했지만 도중에 블랙우드의 적 기체를 만나 먼저 콜드픽 부대가 타고 있던 대기하던 탈출선이 박살이 나버리고 콜드픽 부대는 죽기 전에 자기들이 봤었던 우주선에 대한 얘기를 무전으로 전하고 그렇게 생을 마감합니다. 지금까지 스토리상 공식적으로 죽음을 맞이했던 워페이스 부대는 콜드픽 부대가 처음인데요. 리와튼 장군은 아무래도 그때의 일을 아직까지도 잊지 못하며 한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몸에 나있는 상처들은 아이스 브레이커, 즉 세빙선 미션에서 난 상처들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때 상처가 아직까지도 낫지 않고 계속 있는 것으로 보아 세빙선 미션과 지금 화성 미션은 시간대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리와튼 장군 장면 이후 화성으로 넘어가며 화성에 있는 외곽5 부대가 뒤에서 떨어지고 있는 폭탄을 피해 도망치고 있는 듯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여태까지 나왔던 워페이스에 의해서 폭탄이 떨어지는 장면들은 대부분 워페이스 본부가 블랙우드를 저지하기 위해 워페이스를 대피시키려고 뿌렸는데요. 아마 이번에도 대피하라며 떨어뜨리는 폭탄을 조심하라 하고 열나게 뛰게 할 것 같네요. 중간에 나오는 워페이스 병사가 코큰에 앉아서 손을 조금 움직이는 장면은 아마 신경으로 연결되어서 고통도 그대로 전달되어서 약간 움직이는 장면이 나온 것 같고, 이후에 나오는 거미같이 생긴 애들은 이번에 공지에서 나온 스파이더 마이니언 애들이 아닐까 추측됩니다. 이 스파이더 마이니언 애들은 공지에서 나온 바로는 적이 탐지되면 방향을 바꿔서 타깃을 조준한 후 폭발하는 homing 폭발 장치라고 하는데요. 오직 에너지 무기로만 파괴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합니다.
붉은 새드 로봇이 내구성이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워페이스 특성상 폭발에 의한 피해는 꽤나 큰 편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워페이스 외곽5 부대가 에너지 무기로 다른 새드 로봇처럼 생긴 애들을 쏴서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로봇들은 분명 이번 화성 미션에서 맞닥뜨릴 블랙우드 적 유닛으로 보입니다. 이후 지구에 있는 인간인 워페이스 병사가 일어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를 보아 지구와 화성을 정신을 왔다갔다 하며 싸우는 방식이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 장면에서는 아까 연설하던 오베론 화이트가 이제 때가 왔다고 말하며 자리를 뜨는 장면이 나옵니다.
The time has come.
아직까지 오베론의 계획이 정확히 드러난 것은 없지만 뭔가 또 꾸미려고 가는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외곽5 부대 인원 한 명이 새드 상태로 화성의 전경을 지켜보며 글자로 Mars가 뜨고 끝이 납니다. 이후엔 화성 미션이 다음 달인 6월에 나온다고 광고하고 영상은 끝이 납니다. 트레일러 리뷰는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대본을 급히 쓴 거라서 좀 퀄리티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썼습니다. 아무튼 이 화성 미션이 정확히 6월 며칠에 나온다는 얘기는 없지만 아마 이번 업데이트 때 적용되어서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보니까 플레이스테이션이랑 엑스박스는 가을에 나온다고 하네요. 저 멀리서 PC 유저들이 환성이 들리는 듯 하네요. 하기야 어차피 워페이스는 PC부터 시작해서 오직 PC 버전만 신경 써 왔었으니까요. 하루빨리 화성 특수작전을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영상을 보고 나니까 영상 퀄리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넥슨은 왜 버렸을까요? 무려 7년이 넘어가는데 게임성은 아직도 재밌고 좋아요. 서버가 좀 문제일 뿐이지. 아무튼 화성 미션이 출시되게 되면 바로 플레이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담이지만 요즘은 스팀 워페이스보다 러시아 워페이스 서버가 더 쾌적하고 좋아서 러시아 서버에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플레이 영상도 러시아 워페이스 걸 찍게 될 확률이 굉장히 클 것 같고요. 이게 이렇게 된 이유가 현재 스팀 워페이스에 제가 있는 북미 서버가 사람이 너무 없는 것도 한몫하는 데다가 아시아 서버랍시고 홍콩이나 싱가포르 등의 서버가 그다지 쾌적하지 못해요. 잔렉도 많고 버그도 많아서 도저히 플레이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 워페이스에서 한국에서 플레이해도 좋은 핑이 나오는 지역 서버가 있어서 비록 미꾸라지를 통해 하는 거긴 하지만 제법 쾌적하고 좋아서 아예 러시아 서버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러시아에서는 국민 게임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서 서비스 품질도 좋고 언어 빼면 다 좋더라고요. 추가로 현재 스팀 워페이스에서는 연막탄마저도 캐시로 다 바꿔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러시아는 아직까지 게임머니로 팔고 있기도 하겠다. 편하게 여기서 게임하니까 훨씬 낫더군요. 역시 이런 점에선 확실히 마더 러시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 워페이스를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은 러시아 워페이스 가입법 플레이 방법, 그것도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까지 워페이스의 특수작전 화성을 기다리는 쿼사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time has come.